이번 예비선거는 오픈 프라이머리로 치러졌는데요. 같은 당적을 가진 후보들이 결선에서 만나는 경우는 그리 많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비선거에 참여한 유권자들은 공직자 선출 시 당적에 상관없이 한 명의 후보에게 자신의 표를 행사했습니다. 화요일 예비선거를 통해 총 삼백팔 명의 후보들이 십일월 선거에 자신들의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오픈 프라이머리 방식으로 진행됐지만 실제 이득을 본 후보들은 전체 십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연방 상원의 경우 일, 이 위 득표자가 민주공화당 출신이어서 이전 선거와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쉰세 석에 달하는 연방 하원의 경우 여섯 개 지역구에서 같은 당적을 가진 후보들이 결선 투표에 오르게 됐습니다. 이 가운데 세 개 지역구는 예비선거 자체도 민주당 후보들로만 치러진 곳들입니다. 결선 진출 가능성이 없다는 사실을 인지한 공화당 후보들이 등록 자체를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주 상원의 경우 스무 개 지역구 가운데 두 곳에서만 같은 당적을 가진 후보들이 십일월 선거에서 맞붙게 됐습니다. 여든 개 지역구의 주인을 찾는 주 하원은 열네 개 지역에서 같은 당 후보들이 나란히 일, 이 위를 차지해 결선 투표에서 선의의 경쟁을 벌이게 됩니다. 예비선거에서 많은 표를 확보하고도 결선에 오르지 못하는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오픈 프라이머리 제도가 도입됐지만 전체 지역구의 팔십육 퍼센트 지역에선 여전히 공화민주당 소속 후보들이 나란히 결선 투표에 진출해 오픈 프라이머리의 효과는 생각만큼 크지 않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